우리나라 인스타그램처럼 중국의 인스타그램이에요. 중국인들이 브이로그 해가지고 우리나라 병원 가서 병원에 대한 후기들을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여기서 검색한 다음에 찾아가는 거예요. 마케팅 효과가 실제로 있어요. 주소만 넣어요. 블로그가 자동으로 작성이 된 거예요. 여성분이신데 50대 중반 정도 되세요. 하루에 노트북 하나로 한 2시간 정도 일하시는데 한 300 정도 버세요. 되게 행복해 하시고요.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인생에 은인 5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은 5월달 1억 300, 4월달 1억 5천.
얼마나 남으시는 거예요?
거의 저는 50% 정도 먹어요.
7, 8천 이렇게 남기시네요.
그 정도 돼요. 마진율이 좋은 광고 대행 상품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초보자들 기준으로는 평균 한 30%? 근데 30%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영업이라고 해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마케팅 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방문 판매 이런 게 아니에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모든 사업자들은 마케팅이 없으면 매출이 안 올라가요. 세일즈 또는 영업이 없으면 단순 노동밖에 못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이랑 자그마한 부업을 하고 있는 30대 청년 김혜준이라고 합니다. 샐러드 프랜차이즈랑 김치찌개 프랜차이즈 하고 있는데요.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가맹점이 15개 정도 있고, 김치찌개 같은 경우에는 배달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배달이나 또는 샵앤샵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서 35개 정도 해서 50개 정도 가맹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거랑 일산에 제조공장 하나 있는데요. 프랜차이즈 물류 공장 운영하고 있고, 그게 이제 제 본업입니다.
저는 대표님이 마케팅 중개사로 유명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는 제 부업이에요. 이제 마케팅 중개사 같은 경우는 20대 때 온라인 광고 회사를 입사해서 그때부터 광고 대행사 관련된 일을 오랫동안 했었어요. 프랜차이즈 사업 같은 경우에는 외식업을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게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시작을 한 거고, 마케팅 광고 대행사를 좀 오랫동안 했다 보니까 부업으로 하고 있는 편입니다. 군대 전역하고 나서 대학교 중퇴를 했어요. 처음에 생산 공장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도망쳤어요. 방진복 같은 거 입고 4시간씩 서서 이렇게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 숙소 생활할 때 텃세가 엄청 심했어요. 말년병장으로 있다가 바로 이제 이등병으로 <laughs> 내려간 꼴이 되다 보니까 도망쳐 나왔다가 알바몬이나 뭐 잡코리아에 월급 막 400, 500 많잖아요. 채용 공고 보고 그냥 무작정 갔어요. 아파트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회사인데 홈페이지를 제작해주고 인근 상가를 등록하는데 돈을 받는 걸 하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영업을 하고 돈을 받는 그거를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 조금 더 깊이 있게 일을 좀 참여하면서 광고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다시 뭐 대학교를 들어갈 생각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한테 용돈도 받은 적 없고 혼자 벌어서 쓰고, 대학교 학비 같은 경우에도요, 1학기 학비는 장학금을 받고 공부에 제가 젬병이어가지고 포기하게 됐죠, 빠르게.
대표님 댁이 강남이시잖아요. 그래서 되게 유복하게 잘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에요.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고 저희 아버지가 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사회생활을 못 하셨어요. 집안에 돈을 가져다 주지 못하셨죠. 크게 사기를 당하신 다음에 힘들어지셔가지고 어머니가 종로에서 귀금속 아르바이트 하셨는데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씩 받으시는 걸로 생활을 했죠. 저희 집이 진짜 어려웠는데 제가 중고등학교 때 애들이 집에서 디지털 카메라 이런 거 가지고 오면은 제가 대신 팔아주고 거기에 제가 웃돈 <laughs> 붙여서 제 용돈하고 그렇게 저는 용돈벌이를 했었어요.
처음부터 그러면 거래를 좀 많이 하셨었네요.
살려고 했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렸을 적에 친구들끼리 지내는데 옆에서 친구들은 아이스크림 하나 쉽게 사 먹는데 옆에서 이렇게 쭈삣쭈삣 되면은 조금 창피하고 그런 것들이 못 사는 친구들은 아마 경험해봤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못 사는 집안처럼 안 보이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 동대문 광장시장 가서 당시에 리바이스 501, 506 청바지가 유행이었거든요. 10,000원, 20,000원에 산 다음에 50,000원, 60,000원, 70,000원에 팔고 그런 거 많이 했었죠. 지금도 똑같은데 돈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 논현동 사는 것도 오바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부러 강남으로 온 거는 더 돈을 잘 벌고 많이 벌기 위해서. 이런 말 있잖아요. 사업하려면 강남 와야 된다. 실제로 김포에서 작은 가게부터 시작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면서 김포에 있다 보니까 이게 발전이 없더라고요. 거래처랑 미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멀기도 하고 김포에 본사가 있는 것만으로도 리스크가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용산으로 한강뷰 오피스텔에 이제 과감하게 갔다가 거기서 와이프 만나서 가정을 꾸리기 위해 논현동으로 이사를 온 겁니다.
지금 가는 곳은 어떤 업무 때문에 좀 가시는 거예요?
저희 프랜차이즈 교육장 겸 본사 그냥 배달 업장이에요. 어머니랑 누님이 저기서 같이 일하고 있어요. 제가 가족들 먹여 살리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하고 있나. 요즘에 많이 못 갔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가보려고 해가지고 가서 또 얼굴도 보고. 보통 저는 회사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금 1시가 넘었는데 보통 이렇게 늦게 출근하시는 편이세요?
10개월 딸이 있어요. 1시까지는 제가 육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와서 일정 보고 한 9시 정도까지 들어가서 또 이제 육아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거의 잘 돌아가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마케팅 중개사 같은 경우도요, 하루에 길어봤자 한 두세 시간 정도이다 보니까 좀 자유롭게 일하고 있어요. 사무실 같은 경우에도 안 들어가도 됩니다. 밖에서 그냥 컴퓨터로 노트북 한 대로 그냥 할 수 있는 일이어가지고. 가시죠. 여기는 공유 주방이에요. 교육장으로 원래 쓴 건데 월세가 아깝잖아요. 장사도 하는 거죠. 배달 장사만. 보세요. 엄청 복잡하죠.
여기서 어떤 걸 파는 거예요?
샐러드랑 김치찌개 그 두 가지 팔고 있고요. 보시면은 강남이다 보니 단체로 주문이 많이 들어와요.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덮밥이랑 야채랑 같이 섞어서 먹다 보니까 인기가 좋고, 김치찌개는 컨셉이 구찬이에요. 9가지 반찬이랑 김치찌개가 같이 나와요. 그래서 반찬이 여러 가지 만드는 게 힘드시니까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모아서 드리는 컨셉이어서 가맹점 오픈하신다고 하시면 여기 와서 교육을 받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저희가 이렇게 장사하는 겁니다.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 도시락이요. 언양식 불고기 도시락 그리고 소오리 도시락이에요.
대표님 누나분이신 거예요?
네네. 잘 되고 있어서 가맹점 관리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죠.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샐러드에 버터가 들어가거든요.
어머니 여기 힘들진 않으세요? 어때요?
그냥 주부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laughs>
네, 여기서 2주 정도 교육해서 매장으로 투입하는 걸로 지금 하고 있어요.
대표님 어렸을 때부터 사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사업을 해야겠다라기보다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특정한 직업을 갖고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계속 스스로 비즈니스를 좀 설계하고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욕심이 생겼고 사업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부찬김치찌개가 작년 12월에서 1월에 프랜차이즈 시작을 했어요. 이제 6개월 정도 된 건데 주방 말고 옆에 원래 저희가 한 개 더 빌렸었거든요. 오늘 보셨던 주방보다 절반이 더 적은 평수예요. 거기서 한 6개월을 혼자서 김치찌개 매출 하루에 한 150까지 올린 다음에 프랜차이즈 가맹점 영업 시작해가지고 가맹점 수가 이제 한 35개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 프랜차이즈 사업할 때 제가 먼저 해보고 3개월, 6개월 정도는 제가 장사해서 체감하고 매출 올려놓고 그렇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 많이는 없죠. 보통 그냥 돈 쓰고 기획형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물론 열심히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장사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대표님 옛날에 광고 회사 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혼자 대표로 하신 거예요?
사원부터 시작해서 팀장, 부장 이렇게 했다가 18년도인가 독립을 했죠. 직원 한 3, 40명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매출도 좀 잘 나왔었고 한 3억 정도 나왔었어요.
대표님이 가져가는 금액은 얼마셨던 거예요?
회사 대표니까 10% 정도는 됐죠. 광고대행 구조 자체가 수익이 조금 높아요. 내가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다 보니까.
좋습니다. 대표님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혼자서 하시네요?
맞아요. 사무실 나오는 거는 혼자서 작업할 때나 강의할 때나, 그리고 팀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2번 만나나?
3, 40명까지 하셨다고 하셨는데 왜 지금은 혼자 하시는 거예요?
마음 아픈 일이긴 한데 마케팅 중개사라는 일 자체가 구조적으로 너무 쉬워요. 기술을 배워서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두세 달만 배워서 제대로 하면은 누구나 돈을 잘 벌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오른팔 왼팔 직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밑에 팀원들이 있었는데 배우고 나서 어느 정도 잘하고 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는지 전부 다 사직서를 내고 퇴사를 했어요. 하루 만에. 너무 믿었었던 것도 있고 사람 관리를 잘 못한 제 잘못이고, 그렇다 보니 관리가 안 되고 광고주분들 불만이 나오고 취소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위약금이 거의 한 5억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아, 이 광고 대행 일은 나와 맞지 않는구나 라고 해서 딱 그 마케팅 관련된 일을 끊고 외식업에 도전을 해서 프랜차이즈로 간 겁니다. 외식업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에도 제가 외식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1,000만 원 주고 전수창업 기술을 배운 거죠. 음식 만드는 기술. 근데 장사와 음식 만드는 기술은 완전 달라요. 저는 장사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장사의 기술은 돈을 주고 사는 게 좀 힘들다 생각이 들고 경험치가 좀 필요하거든요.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가게 오픈을 하고 나서 고정비가 월세가 200만 원, 아무것도 모르니까 혼자 하는 게 무서워서 직원 또 구해가지고 직원 월급 한 200만 원 해서 기본 400만 원 정도는 들어갔거든요. 근데 6개월 동안 10만 원씩 판 거예요. 아, 이대로 안 되겠다라고 해서 다시 마케팅 중개사 광고 대행 일을 노트북이랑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가게 앞에 경차 안에서 한두 시간 일해서 한 달에 4에서 500만 원 정도 나오는 고정비, 그걸로 메꾸면서 가게에 있는 매뉴얼이라든가 음식 레시피라든가 상호 브랜딩 같은 것도 공부해서 하나씩 하나씩 바꿔나갔어요. 바꾸고 나서 인기가 조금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가맹점 문의가 와고, 남들이 봤을 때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가맹점 시작을 했다라고 하지만 기회가 왔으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가게를 살려놓고 1년 6개월 차쯤에 프랜차이즈 1호점 생기고 15개까지 샐러드는 생긴 거예요.
차 안에서 한두 시간으로 500만 원을 번다는 게 대표님이니까 그렇게 벌지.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도 가능한 건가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만 일해서 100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500만 원에 1000만 원 정도 벌려고 하면은 경험치가 쌓이면 돼요. 이 마케팅 중개사 광고 대행 일은 열심히도 중요하지만 노하우가 좀 중요하거든요. 계속 이 일을 하면 할수록 수입은 늘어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인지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간단하게 뭐 보여드릴게요. 남자 팬티라고 한번 해볼게요.
쿠팡에다 그냥 남자 팬티 검색하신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 팬티 상품들 많잖아요. 여기 보시면 별표 있고 이 8014라고 돼 있는 게 리뷰 수예요. 이 팬티를 구매한 사람이 리뷰를 단 거예요. 근데 팬티 한 장 사가지고 거의 한 1500자 이렇게 리뷰 써본 적 있으세요?
저는 없죠.
없죠. 말이 안 돼요. 팬티 한 장을 사서 1500자, 2000자 리뷰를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고요. 사람들은 리뷰를 보고 구매 결정을 하잖아요. 피디님도 배달의 민족에서 리뷰 보시죠. 무조건 보고 주문하시죠. 다 똑같아요. 쿠팡도 리뷰를 보고 구매를 결제를 하다 보니까 리뷰를 판매자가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저거는 다 돈을 받고 쓴 거네요?
일부러 쓴 거예요. 상품을 제공하고 리뷰를 쓰는 수고비도 주고 그 사람이 이 리뷰를 업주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써준 거예요. 찐 고객들은 이 후기를 보고 이거 진짜 팬티가 좋은가 보구나 라고 하고 구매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다 이 후기를 작업을 하는데, 마케팅 중개사 같은 경우는요, 팬티 판매자가 후기를 원하니까 중간에서 후기를 써주는 사람을 모집해서 이 사람한테 돈 받고 파는 겁니다. 리뷰 하나에 5,000원을 받아요. 그러면 나는 리뷰를 써주는 사람한테 1,000원을 줘요. 그럼 전 얼마를 남겨먹죠?
4,000원.
4,000원 남겨먹죠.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가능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카톡에 쿠팡 리뷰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잖아요. 그럼 쿠팡 체험단 실배송 리뷰 이런 거 나와요.
이거 어디에 검색하신 거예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여기 체험단, 네이버 리뷰어 모집, 쿠팡 리뷰, 여기에 들어가서 대기를 하다 보면은 상품을 올리고 리뷰 1,000원입니다, 신청자들 접수하세요 하고 접수 링크를 채팅방에 올리면 1,000원을 벌기 위해서 리뷰를 쓰겠다고 접수를 해요.
아,
그러면 나는 광고주가 원하는 리뷰 개수 있죠.
보통 50개 정도는 하거든요. 그럼 5,000원이면 25만 원이잖아요. 50명 모집했으면 5만 원 지출하고 20만 원 수입이에요. 수많은 아이템, 돈 버는 아이템 중에 그 중에 그냥 한 가지일 뿐이에요. 다른 거 하나 좀 보여드리면 오프라인으로 뭐 데이트를 하거나 맛집을 놀러 갈 때 이런 식으로 논현동 맛집 친 다음에 place라고 여기 많이 보잖아요.
네.
블로그 리뷰도 엄청 많이 보거든요. 사진도 찍고 시간을 마련해서 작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리뷰보다 개수가 많이 안 올라가요. 그렇다 보니까 사장님들 같은 경우가 블로그 리뷰를 굉장히 중요하게 또 생각하시는데 이 블로그 리뷰를 저희가 돈을 받고 대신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맞아요.
체험단들도 많이 하잖아요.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람이 와서 방문해서 먹고 실제로 후기를 남기는 형식이잖아요. 그럼 음식값이 나가죠.
네.
가게 입장에서는. 그것보다는 더 저렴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요즘에 AI 하는데 블로그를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사이트고요. 업체에 관련된 정보만 이 양식에 맞춰서 넣는 거예요. 요식업 리뷰면 을지로 맛집 이런 식으로 검색하고 place 주소를 입력해달라고 했으니까 을지로 술집 하고 주소만 넣어요. 그러면은 하루 발행수 10개, 전체 발행수 100개 이렇게 해놓고 블로그 하단 태그 을지로 맛집 써주고, 블로그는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그 사진도 여기서 다 긁어와요.
리뷰에서 긁고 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저장해서 누르고 시작을 누르면요, 자동으로 작성이 되고요. 완료된 걸 한번 보여드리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블로그가 자동으로 작성이 된 거예요.
이거 AI가 쓴 거예요?
네, 사람이 쓰면 더 꼼꼼하고 좋죠. 시간을 아끼면서 똑똑하게 마케팅하는 거기 때문에 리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글을 하나하나 잘 읽어보지는 또 않아요. 리뷰가 1000개 있는 업체랑 90개 있는 업체랑 어디 가고 싶으세요?
1000개 있는.
그쵸? 그 개수를 늘리는 용도이기도 해요.
이건 대표님 만드신 거예요?
네, 맞아요. 파트너 개발자가 만들어서 수강생분들에게 제공해주고 활용할 수 있게끔 이걸로 돈 벌 수 있는 거죠.
영업만 잘하면은 돈 벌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세일즈만 잘하면 되는데 영업이라고 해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나는 영업 못해 이렇게 하는데 세일즈 또는 영업이 없으면 단순 노동밖에 못합니다. 마케팅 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필요 없는 화장품을 판매하는 방문 판매 이런 게 아니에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모든 사업자들은 마케팅이 없으면 매출이 안 올라가요. 광고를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필요로 한 상품을 우리가 안내해주고 그거를 실행해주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 말고도 요즘 핫한 마케팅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요즘에는 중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샤오홍슈라고 있어요. 우리나라 인스타그램처럼 중국의 인스타그램이에요. 중국인들이 브이로그 해가지고 우리나라 병원 가서 병원에 대한 후기들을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여기서 검색한 다음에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도 똑같잖아요. 네이버에서든 인스타에서든 엄청 인기 업체들 릴스 같은 거 터지면은 찾아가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중국인들을 직접 모집해서 한국 가게에 보내주고 거기서 식사를 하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자기 샤오홍슈 피드에다가 게시물을 올려요. 50개, 60개, 70개, 100개 쌓이면 중국인들이 관광을 올 때 그 업체의 정보를 탐색해서 방문을 하는 거죠. 마케팅 효과가 실제로 있어요. 그 공항철도 중심, 부산 같은 경우는 해운대, 광안리, 그리고 제주도, 이렇게가 지금 이 샤오홍슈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높아요. 맛집이나 카페나 성형외과, 피부과, 미용실, 메이크업.
아, 되게 다양하네요.
네. 결국은 중국인들이 원하는 게 뷰티나 맛집 카페예요. 그리고 온라인몰 같은 경우 출가하는 브랜드 같은 경우도 샤오홍슈에다가 업로드를 해드리죠.
예를 들어 광고를 내가 하고 싶으면 광고주를 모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럼 광고주들을 어떻게 모아요?
그것도 쉬워요. DB카트라는 데가 있어요. 30대 정수리 탈모 무료 1인 시술합니다.
네, 광고 봤어요.
그쵸. 그거 클릭하면은 핸드폰이랑 이름이랑 지역 이렇게 적으면 내 연락처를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 연락처가 DB가 돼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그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DB카트라는 곳에서 이런 식으로 타이틀 중국인 마케팅 샤오홍슈 건당 2만원 최저가 진행하고 양식에 맞춰서 사진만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아, 페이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페이지를 어디다 광고를 하냐? 인스타그램에다 광고를 하는 거예요. 똑똑하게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샤오홍슈가 효과가 있는 지역은 정해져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만 광고가 노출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놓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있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이거 보고 자기 정보를 입력해서 DB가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와요. 매장명, 뭐 지역, 번호.
음.
그럼 이분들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전화해서 안내해요. 그러면은 대부분 합니다. 요즘에는 이런 걸 제공해 주는 데가 너무 잘 돼 있어요. 혼자 하려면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그럼 수강생분들은 중국인들을 어떻게 모집해? 라고 하는데 제가 다 모집해놨다 보니까 그걸 활용하셔가지고 돈을 버세요.
근데 대표님은 이거 이렇게 해서 혼자 그냥 계속 돈 벌면 되지 굳이 뭐하러 강의를 하세요?
네네. 제가 혼자서 이렇게 버는 것도 버는 거지만 강의를 숙지하신 분들이 이제 일을 하잖아요. 그 영업이나 세일즈를 통해서 저 또한 수익이 생겨요. 저한테 하시면은. 예를 들어 샤오홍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단가를 내려드려요. 4에서 5만 원이 실비인데 저는 2만 원에 내려드려요. 그러면은 완전 최저가이기 때문에 10,000원 뛰기만 해도요, 50명 거의 모집하거든요. 최소가. 그럼 50만 원 버는 거예요.
대표님 뭐 착해서 이게
아예, 저는 자선사업가도 아니고요. 서로 돈을 벌어야 서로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될 수 있어요. 제가 강의를 해서 알려준다고 하더라도 연속성 있게 제가 계속 관리해주고 계속 돈을 벌게끔 만들어 드리려면 저도 이익이 있어야죠. 서로 상생하는 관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윈윈하는 구조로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편입니다. 광고를 안 하고 글 하나 써서 거의 1,000만 원 정도를 버는 것도 있어요. 요즘에 이제 스레드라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에 샤오홍슈 최저가로 해줄게, 관심 있는 사람 댓글 달아 라고 해서 댓글이 엄청 달렸어요. 샤오홍슈라고 알아? 중국인 관광객으로 하는 마케팅인데 요즘 다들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관심 있는 사람 댓글 달아, 이렇게 했거든요. 댓글이 23개 달렸어요. 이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했거든요. 이렇게 돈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이렇게 해서 연락 와서 샤오홍슈 진행했어요. 이 글 하나만으로 거의 1,000만 원 정도 벌었어요.
요즘은 부업이라고 하면은 되게 다양하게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해봐도 돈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부업 시장에 요즘에 아이템들이 너무 많은데 강의팔이라고 욕을 많이 먹잖아요, 강사들이. 그 아이템이 실제 수익화가 안 돼서 욕을 먹는 건 사실 아니고요. 구조적으로 쉬운 게 아닌데 그걸 너무 쉽게 표현을 하시다 보니까 욕을 먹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는 너무 사람들이 요즘에 AI랑 유튜브에 빠져 있어요. AI 유튜브 좋은 거 알아요. 아는데 돈을 벌고 싶은 거지 AI와 유튜브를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고민하고 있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의 본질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더 쉽게 돈 벌 수 있는 것에 시야가 확장이 안 돼 있어요. 너무 좁아요. 예를 들어 이런 샤오홍슈 같은 거 이런 것만 알고 있어도요, 꾸준하게 글 발행하잖아요. 돈 벌어요. 시야를 확장해서 좀 여러 가지를 간접적이나마 체험도 해보시고 정보를 좀 습득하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보시는 분들이 지금 바로 시작하려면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크몽 다들 아실 거예요. 크몽에다가 이 상품을 등록만 하면 돼요. 크몽이 디자인이던 광고던 뭐 이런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상품을 등록해놔요. 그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검색해서 나에게 딱 맞는 상품을 선택해서 서로 비즈니스가 연결되는 플랫폼이거든요. 보시면은 아까 우리 쿠팡 리뷰 이런 거 했잖아요. 리뷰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리뷰에 관련된 상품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쿠팡에 사업자로 등록한 다음에 이 페이지를 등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결제되는 수수료는 크몽에서 일부 수수료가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사람들을 모으지 않아도 여기서 사람들을 모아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상품을 등록해서 돈을 벌 수 있어요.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 또 여기서도 하고 계시고.
대표님한테 배웠던 분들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분도 있으신가요?
네. 강의를 시작한 게 한 1년 좀 넘었어요. 1기분이 계시는데 50대 중반 정도 되세요. 여성분이신데 하루에 노트북 하나로 한 2시간 정도 일하시는데 한 300 정도 버세요. 되게 행복해 하시고요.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인생에 은인인 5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laughs> 지금 저한테 수강 받은 인원이 한 700명 정도 돼요. 그 인원들이 수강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배우신 다음에 돈을 벌 수 있게끔 뒤에서 제가 엄청 배경을 만들어 드려요.
대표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월 매출 얼마라고 하셨죠?
많이 나왔을 때는 한 1억 5천 정도 나왔고요. 적게 나와도 한 달에 한 2, 3천 정도? 5월달 여기 보시면은 네, 딱 5월달 1억 300, 4월달 1억 5천, 3월달에 5,800.
2025년 5월이네요? 얼마나 남으시는 거예요?
거의 저는 50% 정도 먹어요.
50%면 거의 7, 8천 이렇게 남기신.
네, 그 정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진율이 좋은 광고 대행 상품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초보자들 기준으로는 평균 한 30%? 근데 30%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 일은 아예 무자본이거든요. 핸드폰만 있어도 돼요. 자영업자분들 몇 천만 원씩 투자해서 원금해서 하는데 2년 안에 회수해도 잘했다 소리 듣는 게 요즘인데, 이거는 돈도 안 들고 다른 일 하면서 잠깐 잠깐 해도요, 보통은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본업도 하고 부업도 하고 육아도 하고 바쁘게 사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 네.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좀 가난하게 살았다 보니까 돈에 대한 집착을 하는 것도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은 돈에 집착하면 안 된다라고 하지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정에 충실한 것도 돈 잘 벌기 위한 것 중에 하나예요. 모든 일에 일단은 최선을 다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그리고 누나까지 어떻게 보면 책임을 지고 계시는 거네요. 힘드진 않으세요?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운명처럼 받아들이다 보니 <laughs> 힘들다고 생각은 해본 적은 없어요. 자식의 도리로서 나를 이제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이니까 그 한 가지만 전 다 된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대표님의 꿈은
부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 <laughs> 지금 돈을 버는 것도 많이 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잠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안정적이게 순자산 뭐 100억 이 정도로 부자가 되는 게 제 꿈이에요. 그걸 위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도전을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돈 버는 게 쉽지는 않죠. 너무 쉽게 생각하세요. 어렵지만 구조적으로 쉬운 아이템을 보는 눈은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마케팅 광고 대행 중개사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생존 기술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어떤 작은 카페를 차리던 온라인에서 쇼핑몰을 하던 알고 있으면 성공 확률이 100배는 더 높습니다. 많은 부업 아이템들이 있지만 마케팅 중개사 한번 관심을 갖고 발을 한번 담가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빠르게 돈을 벌고 싶으시다고 하시면은 유튜브나 AI 그런 것만 생각하시지 말고 오늘 새롭게 알게 된 이런 광고 대행 마케팅 중개사 일도 관심 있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대표님 이렇게 촬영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시간을 갖고 제 자신을 되돌아보는 경우가 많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인터뷰를 통해서 조금 회상하고 과거를 한번 또 돌아보니까 아, 내가 진짜 많은 걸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조금 더 제 자신에게 보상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또 더 열심히 하자라는 각오가 조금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진짜 대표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You said that you've been hurt one too many times before. Ended up staring in the bathroom mirror, crying on your bedroom floor. Baby, you can take my word, you haven't gotta hurt no more.